만약에 팔이 저리다든가 왼쪽 등이 아프다고 할 적에는 머리를 어떻게 해야 돼요? 그렇죠.
같은 방향.
그렇죠.
같은 방향?
예, 이쪽으로 구부리는 거예요. 그 대신 여기를 눌러주셔야 돼요.
아, 네.
이 상태로 여기를 이렇게 눌러주셔도 되고, 이렇게 눌린 다음에 이거를 머리에 힘주지 마시고 이쪽으로 강하게 이렇게 밀면서 이거를 눌러주셔야 돼요. 그러면은 만약에 이쪽이 진짜 목 디스크가 있다고 하면은 굉장히 저리거나 심한 증세가 더 많이 오겠죠.
저는 오른쪽에 증상이 있어요.
만약에 오른쪽에 증세가 있으면 반대로 해서 이렇게 눌러주시는 거예요.
반대로. 아, 예. 어, 어, 어.
어떻습니까?
아우, 네, 시원하면서 아파요.
아파요?
네.
예. 그럼 만약 이렇게 가지고 여기가 더 심해지거나 저리거나 그러면은 목 디스크가 있는 게 확실한 겁니다.
아, 저는 그래서 하늘병원에 가가지고 엄청나게 저리고 아팠어요.
예. 예. 예.
그래서 하늘병원에 가가지고 엄청나게 치료를 받았어요.
예. 예.
어.
그리고 됐습니다. 이제 들어가셔도 됩니다.
네, 네, 네. 반대로.
예, 이 Spurling test는 생각보다 쉽죠.
음.
근데 통증이 있는 사람한테 실질적으로 이 실험을 해보면은 아주 진짜 강한 통증을 느끼게 됩니다. 지금 좀 덜 하신 거예요. 그 다음에 그러면은 이 목 디스크를 근본적으로 자가 치료로 하는 물리요법은 어떤 것인가 하는 걸 가르쳐 드리겠어요. 여러분들이 하루에 뭐 한 5분 정도 시간이 있을 때마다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날개를 피는데 이 날개 피는 여기하고 요 각도하고 여기하고 일직선을 이뤄야 돼요.
음.
예. 그 다음에 요런 핀 상태에서 고개를 이렇게 제치는 거예요. 제치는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은 요렇게 쫙 필 때 숨을 천천히 코로 들여 마셔야 된다는 거. 그래가지고 어느 정도 멈추세요. 멈춘 다음에 이거를 다시 정상 위치로 돌려올 때는 입으로 서서히 내쉰다는 거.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점점 점점 이거를 뒤로 점점 조금 요 정도 했다가 나중에는 이렇게 뒤로 크게 제치게 되면은 두 가지 효과를 볼 수가 있어요. 하나는 목 디스크를 교정시킬 수가 있고, 또 하나 뭐가 있냐면은 거북목을 없애줄 수가 있어요.
맞아.
거북목.
제가 그래서 그 치료 과정에서 그걸 시도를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제가 아침 저녁마다 그걸 하고 있어요.
아, 하고 계세요.
네, 네.
예, 잘하시는 거예요.
네.
그래서 거북목을 교정할 수가 또 있습니다. 저도 이거를 거북목이라서 저도 이거를 자주 하긴 하는데 시간이 없어서 잘 못하는데, 근데 이게 호흡이 굉장히 중요해요. 들여 마셨고 그 다음에 이제 내쉴 때 입으로 천천히 내쉬어야 된다는 거. 이걸 해주게 되면은 또 하나 좋은 점이 또 하나가 뭐가 있냐면요. 우리 척추에는 자율신경이 있습니다. 교감신경, 부교감신경이 있는데 이 자율신경이 편차가 이렇게 커지면은 우리 몸 안에 질병이 오는 거거든요. 근데 이걸 하게 되면은 이 척추에서 이 밑에까지 쫙 관통이 돼요. 그래서 자율신경이 조절이 됩니다. 그래서 그것도 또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돈을 안 들이고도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이런 걸 알게 되면은 쉽게 몸을 건강을 지킬 수 있는 그러한 예방법도 있다는 거 아시고, 예.
이렇게 할 때 여기가 엄청 아픈 거는 목 디스크 있는 거예요?
그러고는 이제 스프링 테스트를 한번 해봐야죠. 나와보세요.
예?
테스트 한번 해드릴 테니까.
엄청 아픈 이렇게 하니까 이쪽이 너무
음.
예, 예.
아픈데요?
그럴 경우에는 스프링 테스트를 한번 해보면 돼요. 일로 앉아보세요. 이쪽으로 아프다 그랬죠? 예, 예.
이쪽이 엄청 아파요.
그러면은, 자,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당겨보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
자,
아이고 아파라.
어때요?
아파요.
어느 쪽으로 아파요?
예? <laughs> 여기가 너무 아픈데요. <laughs> 당긴 쪽이.
예, 예, 예.
아니 이쪽에. 여기, 아니
다시. 자, 어떻습니까?
여기는 안 아프고 여기가 아파요.
그러면 목 디스크가 아니에요, 이거는.
아, 그래요?
예, 예,
음.
요거는 여기 당기는 데가 너무.
예.